미라클 모닝으로 이걸 통해서 제가 추구하는, 제가 원하는 삶이 무엇인가 생각합니다. 예. 겸손하고 차분하고 그리고 친절하고 그런 성격의 소유자가 되고 싶어요. 화내지 않고, 흥분하지 않고, 차분한, 그리고 항상 밝은, 너무 완벽한 인간인가요? 최소한 그 남들에게만큼은 제 가슴 속에서 막 아주 심한 그 심정이 요동을 쳐도, 여러 가지 심정이 요동을 쳐도, 남들 앞에서만큼은 차분하고 밝고 친절하고 화내지 않고, 그런 인격의 소유자가 되고 싶고요. 이 미라클 모닝을 통해서 제가 원하는 삶은, 작가가 되는 것입니다. 유명한 작가가, 이 나이에 유명한 작가가 안 돼도 됩니다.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를 찾은 것 같아요. 지금은 건설 현장에서 전기공사 쪽에 일을 하고 있는데, 그거보다 그 옛날, 그 오래전 옛날 그 학창 시절부터 글쓰기에서 조금 조금 미미하게 효과를 봤던, 그걸 경험 삼아 글쓰기 하는 거를, 작가가 되는 게 꿈입니다. 그리고 그 글쓰기 한 거를 유튜브에 올려서 이렇게 발표하는 브런치 작가, 그것이 되는 게 저의 목표가 됐습니다. 그러려면 내가 갖춰야 할 자신감과 열정과 그리고 내가 갖춰야 할 노력과 그 모든 것들이 어떻게 갖춰야 하는지를 고민하고 생각하고, 실행에 옮기도록 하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하고, 고민해야 되겠죠. 그걸 하기 위한 루틴, 그 루틴으로 이 미라클 모닝을 하는 것일 뿐입니다. 결코 이 미라클 모닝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되죠. 최근 제 한 2, 3일 동안 이 미라클 모닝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 어떤 분의 말에 참 많이 우울했었는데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분 얘기처럼 제가 저 자신을 발견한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있어요. 이 발견이 착각 아닐까? 내가 잘못 생각하는 거 아닐까? 내가 정작 잘하는 게 꼭 글쓰기가 아니고 이 전기공사 쪽에 다른 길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이렇게 그렇게 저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하고 싶은 일이라고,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일까? 내가 진짜 추구하는 삶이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갖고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입니다. 이걸 가지고 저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제가 고명환 씨의 고전이 답했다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방금 한 챕터 정도 읽고 나왔는데, 거기에 그런 말이 있어요. 사람에게 묻지 말고 고전에게 물어라. 고전에게 물으면 고전이 나의 고민과 나의 방법을 답을 해준다는 것이겠죠. 제가 독서를 하고자 하는 것도 고명환 씨 덕분에 참 책을 왜 읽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물론 저에게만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저에게 아주 가슴에 와닿게 책을 읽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해 주신 분이 고명환 씨거든요. 그래서 독서를 하고 있어요. 아마도 아까 얘기했던 차분한 인격, 명랑하고 차분하고 항상 남에게 보일 때 그런 친절하고 그런 인격체가 되려면 저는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책을 읽고 사색하고 고민하고 그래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그 인격체가 되고, 그리고 책을 읽음으로써 나의 생각을 도움을 주고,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여기 이른 시간, 이렇게, 저기 물 가운데는 지금, 오리들이 자고 있네요. 오리들이 지금 자고 있습니다. 오리 감상, 안 보이나? 한번 오리 감상 한번 해봅니다. 물가에, 물가에 오리 감상.
그렇게, 네, 우리가 그 고명환 씨의 고전이 답했다라는 책, 그 사람에게 묻지 말고 고전에게 질문을 하고 고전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고 답할 것이다. 저는 그 말을 믿습니다. 그래서 책 읽기를 시작했고요. 독서 열심히 할까 합니다. 그리고 부끄러운 얘기인데 제가 꼭 버려야 할, 버린다기보다는 좀 삼가해야 할 버릇, 나쁜 버릇이 있더라고요. 그것을 인식을 지금 하고 있는데, 미라클 모닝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러면 내가 정말 버려야 할 거, 꼭 추구해야 될 게 저녁 시간이거든요. 저녁 시간만큼은 게을러져서 시간을 그냥 헛되이 보내는데, 그 저녁 시간에 그 두 가지를 저는 하지 말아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유튜브 보기하고 과식을 해요. <laughs> 그 두 가지는 꼭 제가 삼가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삼가하고 저녁 시간을 알뜰하게 시간을 보내고, 작가가 되고 그리고 유튜브에 올리는 그 일을 저녁 시간에 조금씩 조금씩 시도를 하겠습니다. 2025년 2월 오늘이 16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모처럼 쉬는 날이고요. 2월 16일 137번째 미라클 모닝 영상입니다. 오늘 하루 독서하고 그리고 가족하고 보내고 또 모처럼 부모님 댁에 가고, 그리고 와서 제가 하고자 하는 글쓰기와 그리고 그 영상 찍는 강의 듣고 알차게 보내겠습니다. 미라클 모닝이 이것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삶이 무엇인가 생각 많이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합니다. 화이팅!